2011년형 니로는 기아의 하이브리드 전략에서 주목할 만한 모델 중 하나입니다. 먼저 이 차량의 첫인상은 절제된 디자인과 실용적인 외관에서 출발합니다. 전면부는 슬림한 헤드램프와 간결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세련되고 친환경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릴과 범퍼 라인의 유기적인 흐름은 전체적인 디자인의 깔끔함을 더해주고 있으며 LED 주간주행 등은 당시 기준으로도 현대적인 느낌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간결한 라인과 균형 잡힌 차체 비율이 눈에 띕니다. 루프 라인이 매끄럽게 떨어지면서도 실내 공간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으며 블랙 휠 아치 가니쉬와 사이드 미러 디자인이 SUV의 실용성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수직형 테일램프와 디퓨저 형태의 하단 범퍼로 안정감 있는 인상을 주며 전면과 조화를 이루는 디자인 언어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직관적인 버튼 배치와 넓은 대시보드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센터 fascia는 심플하지만 기능적으로 잘 구성되어 있으며 운전석에서의 시야 확보도 우수합니다. 계기판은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혼합된 형태로 하이브리드 차량 특유의 에너지 흐름 정보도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시트는 착좌감이 안정적이고 뒷좌석 legroom도 여유로워 패밀리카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또한 하이브리드 배터리를 고려하더라도 충분한 적재 능력을 보여줍니다. 주행 성능을 살펴보면 1.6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조화를 이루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비 효율에 초점을 맞춘 세팅이 특징입니다. 엔진과 모터 간 전환이 부드럽고 도심에서는 전기 모터만으로도 일정 속도까지 무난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핸들링은 안정적이며 서스펜션 세팅은 부드러운 편이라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노면 소음 차단은 동급 차량 중 상위 수준으로 평가할 수 있으며 연비는 복합 기준 약 리터당 18km 이상으로 효율적인 운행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중고시장에서 상태와 주행거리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비교적 저렴한 가격의 하이브리드 차량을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에게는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배터리 상태와 관리 이력은 반드시 확인해야 하며 정기적인 점검은 필수입니다. 소모품 교체 주기와 관련된 정보도 미리 파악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2011년형 니로는 실용성과 경제성, 그리고 기아 특유의 디자인 감각이 잘 어우러진 모델로 첫 하이브리드 차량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